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 오늘은 저부터, 아니, 찬이가 먼저 이제 막공이 끝났고, 이제 오늘 저부터 이제 쭉 이제 차례대로 막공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저만 막공이어서 이렇게 어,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어, 저는 이매지너리에서 카이 베이커 역할을 맡은 동현이고요. 음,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일단 이렇게 마지막까지 좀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또 준비 기간 때 어, 쉽지만은 않았잖아요, 우리가. 그쵸. 주안이도 많이 힘들었잖아. 그쵸. 그랬는데 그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상받은 것 같아서 너무 그리고 행복하고, 그리고 저희 이매지너리 팀이 배우들끼리뿐만 아니라 또 스태프분들과도 굉장히 또 분위기가 너무 좋았는데, 어, 이렇게 공연 자체도 굉장히 좋게 끝나서 너무 뭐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너무 행복한 것 같고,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 카이 베이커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저는 좀, 음, 제가 공감되는 그런 성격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저와는 다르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많이 위로도 받은 것 같고, 이 극을 하면서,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한 건 무엇인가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생각해 봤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많이 생각했던 거는 나한테 좀 더 잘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공연하면서 좀 많이 했어요. 어, 어, 여러분들도 음, 뭔가 <laughs> 자기 자신한테 어, 좀 잘, 잘해주시기를. 예, 저도 오늘부터 좀 저한테 좀 잘 해주려고 노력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오늘 이 막공 소감 외에 좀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만 갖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그 럭키 드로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럭키 드로우에 그 캐스팅 보드가 들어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공교롭게도 제 캐스팅 보드만 안 뽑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걸 랜덤인 거예요.
완전 럭키로.
근데 그 캐스팅 보드가 여러분들 갖고 싶으신가요?
네, 맞아요.
아, 정말요?
저도 갖고 싶어요.
이유는?
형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러면 한 분 제가 뽑아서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한번 읽어주실래요?
어.
네. 동현이 형 대신해서 F열 십 번입니다.
손을 들어주세요. 어머.
아, 네. 제가 뭐 직접 드리고 싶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그게 좀 커가지고 예, 엠디 부스 맞죠? 예. 그리고 이거, 이것도 교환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뭐 그렇고요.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또 밤공은 우리 훈이가 또 막공이죠.
맞아요.
그리고 내일 막공이고, 어, 그래서 우리 주한이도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훈이도
맞아요.
네.
잘 마무리하고, 너무 즐거웠고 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또 여러분들도 여러
그 혹시 주안 배우 동현이 형한테 할 말 없어? 한마디.
오늘 또 선물을 또 줬더라고요 저에게.
아, 저도 받았어요.
예. 주한이가 참 착한 친구예요. 근데 저한테 할 말은 없대요.
할 말은 없어?
동현이 형 사랑합니다.
너는?
네, 저도 사랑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 한 이 년 정도 전에 만나서 작품 처음 해보고, 네, 그때도 창작 초연으로 만나서 정말 지지고 볶고 많이 고생하면서 같이 했는데 이번에도 같이 이렇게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형이 이거는 개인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할게요.
아, 맞아 맞아, 그치.
그래야 좋은 거, 좋을 것 같아.
뭔데?
그러니까 저는 그 형이 이거 연습하면서 같이 런 돌고 이런 거 보면서 되게 많이 배웠거든요.
응?
왜냐면 형이 아무래도 창작 초연이고 대본이 완벽하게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런을 돈다는 게 되게 배우한테는 아무리 연습실이지만 하기 되게 힘든데, 런을 돌 때마다 오늘은 이런 생각으로 가볼게, 오늘은 저런 생각으로 가볼게 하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 호흡이 정말 준을 완성시키는데도 엄청난 도움이 됐다. 왜냐면 둘이 하는 장면들이 워낙 많아서 형이 그렇게 과감하게 시도를 많이 해주고 용기 있게 먼저 저는 좀 칭찬받고 싶어하는 배우여서 연출에서 이렇게 시도 잘 못하거든요.
오.
근데 형이 정말 다 시도해주고 다 먼저 솔선수범 나서줘서 동생인 제 입장에서는 아 진짜 제가 일곱 살 어리거든요, 형보다.
에이, 왜 그래 또. 이거 누가 보면 이거 시킨 줄 알겠다, 야.
<laughs>
어.
그래서 너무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형님?
역시 동현이 형.
아, 이제 마무리해야죠.
이제 마무리할까요?
이제 뒤에 공연도 있으니까.
맞아요.
예, 아무튼 이렇게 어, 이매지너리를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복 받으시고, 예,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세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매지너리의 카이 베이커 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